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병을 고친다는 거짓신인 시설은 의료기관으로 등록돼 있을까? 양주시청 답변인, 보건복지부에 이러한 질의를 했는데, 이 보건복지부가 양주시청으로 이것을 이관시켰고 양주시청에서 답변서를 보냈습니다. 그래서 이 거짓 신인이 계속 병을 고친다 뭐 해가지고 뭐 눈빛으로 에이즈를 고친다 뭐 등등 계속 떠들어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판단이 좀 부족한 그러한 사람들이 이자에게 이제 치료를 받기 위해서 가고, 그리고 또 각종 문제들이 사회에 아주 큰 또 폐단으로 문제시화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이 참 안타까운 상황이 아닐 수가 없는데, 그래서 이 양주시청에서 이 거짓 신인 종교시설, 의료시설 이 부분에 대해서 검토를 했고, 거짓 신인의 이 종교시설은 의료시설로 등록되어 있지 않다, 이렇게 분명하게 못을 박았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이 거짓 신인 종교시설은 의료기관으로 등록되어 있지 않다라고 이 양주시청에서 명확하게 답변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거짓 신인이 그동안 보게 되면은 나는 무슨 치료를 한다 뭐 이러면서 병 치료한다는 이 불로우유, 이 불로우유 문제도 큰 사회적 문제가 됐죠. 네, 이것 때문에 그동안 뭐 간암 환자가 이 불로우유를 마셔왔던 것이 녹취록으로 확인이 됐고, 이 거짓 신인이 병원에 가면은 그 복수를 안 빼줄 거야 이러면서 자기가 무슨 천사를 넣어줘서 빼줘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이게 의료 행위를 이 종교적 본인이 이제 신인이라고 그 사람이 부른단 말이죠. 그 간암 환자가. 그러니까 본인 신인이라는 건 이제 우주만물 창조신을 말하는 건데, 그 우주만물 창조신으로 세례시켜가지고 이 많은 사람들이 병원에 가는 것을 이걸 방해하는 게 아니냐, 이 부분을 조사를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요. 최근에는 치료 앞세워서 성추행을 했다 해가지고 신도들이, 탈퇴한 신도들이 집단 고소를 했다라는 사건, 22명이 집단 고소했다라는 사건이 터졌죠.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고, 한 번에 100명씩 몰렸다. 네, 그러면서 이 교조식 치유, 성추행 집단 고소가 이루어졌습니다. 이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고, 그리고 실화탐사대, MBC 실화탐사대는 만병치료제 불로우유의 의혹을 방송에 내보낸 바 있습니다. 네, 이 불로우유는 만병치료제다. 네, 이러면서 이 교주가 주장을 하고 또 이 백궁 천국, 천국 출입증으로 떼돈을 벌었다. 네, 이거를 실화탐사대에서 보도한 바가 있습니다. 네, 이게 치료한다면서 이 여성이 폭행을 당했다 그러면서 이런 한 그 뇌성마비 여성이 문제를 제기한 그런 상황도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일반 사람들은 이자가 무슨 대단한 치료 기관을 운영하는 것처럼 착각을 할 수가 있는데 이 의료시설로 등록돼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 보건복지부가 나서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 자의 이 거짓말에 이 많은 사람들이 피해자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 더 이상 피해자가 나와서는 안 된다라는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자가 우리 사회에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데, 이게 지금 뭐 대한민국에서 이게 있을 수가 없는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자가 이 치료시설, 본인이 치료를 하고 싶으면은 의사가 되든지 아니면은 병원을 설립해가지고 병원에서 전개될 수 있게 하든지 해야 하는데, 그게 아니라 이 병을 고친다 그러면서 사람들이 몰려가게 만들고, 나중엔 알고 보니까 의료기관으로 등록이 안 돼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본인은 사람을 만든 자다. 사람을 만든 자고 사람들은 피조물이기 때문에 자신이 이제 고칠 수 있다. 이런 헛소리를 하고 있는 것이죠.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플라시보 효과라는 게 있어요. 우리가 의사들이 가짜 약임에도 불구하고 이게 처방을 해주게 되면은 사람들이 그 자기 내면에서 발현되는 힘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약 효과가 조금 나타난다라는 그런 부분들인데, 이 본질적인 문제 해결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자가 이렇게 의료시설도 아니면서 치유한다, 병을 고친다, 뭐 이러고 있고, 심지어는 전에 한 방송에서 보면은 119를 부릅니다. 그 기자가. 그랬더니 그 못 부르게 하거든요. 자기가 무슨 고치는 사람인 것처럼 얘기를 한단 말이죠. 이렇게 되면은 이게 만약에 그 당시에 그 기자가 있었으니까 다 망정이지, 만약에 기자가 없었다 그러면은 그거 어떻게 되겠어요? 일반 사람들이 치료를 받아야 할 시기에 치료를 못 받게 되면은 이거 더 큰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유튜브 보니까 자기가 무슨 치료를 받아야 되는데 이 거짓신이 무슨 자기가 치료해 준다라고 떠들어대 가지고 치료 시기를 좀 놓쳐가지고 문제가 된 바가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경우도 나옵니다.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또 그 간암 환자 같은 경우에는 그 당시에 빨리 병원에 가라라고 해야 되는데 자기가 뭔데 병원에서 안 빼줄 거야 하면서 뭐 전신 갑주를 얘기하고 천사를 얘기하고 하면서 엉뚱한 헛소리를 해대가지고 결국에는 그 환자가 어떻게 됐냐라는 거예요. 장례식장으로 가지 않았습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 보건복지부라든지 양주시청이 침묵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자가 무슨 병을 고치는 것처럼 막 블로그에다 써대고 불로 우유가 만병통치약인 것처럼 떠들어대는 자들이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도 보건복지부나 식약처가 총체적으로 조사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 거짓 신인 시설은 의료기관으로 전혀 등록되어 있지 않다. 이것이 팩트입니다. 그래서 이자가 본인의 그 종교시설이 관광지나 문화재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갈색 표지판을 걸어놔가지고 문제가 됐죠. 뿐만 아니라 한 대학교 논문을 마치 자기의 그 불로 우유를 증명한 것처럼 그 겉표지를 위조해가지고 논란이 돼서 교육부와 대학교가 이것은 분명하게 정체불명의 인간이 위조했다라는 것을 얘기를 했죠. 이 부분도 교육부나 그 대학교가 양심의 손을 걸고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으면 안 된다. 이 부분을 강하게 말씀을 드립니다.